맞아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박종석입니다. 살아있는 박근혜 정신 애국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저는 대구 여기 북구 어, 지역구로서는 북구을에서 삼십오 년째 인연을 맺고 대구 보건대학에서 현직 교수로 있는 박종석입니다. 우리 오경훈 사무총장님은 북구갑, 저는 북구을 지켜봐 주십시오. 애국 국민 여러분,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의 생가터가 불과 여기에서 약 백 미터만 가면 있습니다. 우리 대구가 낳고 기른 박근혜 대통령님이 죄가 있습니까? 박근혜 대통령님을 즉각 석방을 해야 되겠죠? 박근혜 대통령님을 석방하라! 그렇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은 죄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삼 년째 홀로이 외롭게 투쟁을 하고 계시는데 이 대구에 썩어빠진 정치인들 박근혜 대통령님을 석방하라는 말 한마디도 제대로 못 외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유한국당의 국회의원들과 힘을 합쳐라고 하는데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 정통 보수우파 정당을 다시 일으켜 세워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이제 대구 경북을 중심으로 우리 공화당이 중심이 되어서 정통 보수 우파의 정당을 새롭게 세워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저도 이제는 젊은 청년 교수로서 강단에서 강의만 하고 있을 때가 아니다. 이제는 모든 국민들이 일어서서 저 좌파 독재 정권을 무너뜨리려면 정통 보수 우파들이 똘똘 뭉쳐야만이 저 독재자를 무너뜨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 독재자 문재인이 청와대에서 한 짓이 무엇입니까? 민간인을 불법 사찰하고도 아직도 뻔뻔하게 그 자리에서 자기가 대통령인 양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문재인을 끝장내자! 대구 경북 시도민의 이름으로 문재인을 끌어내자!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종석 교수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